셋. 안녕하세요. 국제휘트니스 김태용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평상시에 의외로 잘 하지 않는 스미스 머신을 활용한 닐링 스쿼트라는 동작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동작이 비교적 좀 생소하실 수 있지만 이 동작을 통해서 데드리프트라는 조금 더 어려운 동작에도 자극을 더 많이 느끼게 할 수 있고, 그리고 허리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척추 중립이라는 개념도 연습하기 굉장히 좋은 동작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스미스 머신 바로 밑에 요가 매트를 깐 상태로요. 이름처럼 닐링 스쿼트, 무릎을 꿇고 자세를 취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릎 너비는 어깨 너비보다 조금만 넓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무릎을 너무 넓게 벌릴 경우에 엉덩이에 자극이 잘 가지가 않으니까 조금만 더 좁게 해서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이제 여기서는 골반의 너비에 따라서 개인에 맞춰서 조금씩 자신 너비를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앞뒤 위치를 어디로 해야 되는지 조금 애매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우선 직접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하지만 대략적인 가이드라인을 드리자면 여기 스미스 머신의 시작점 바로 밑에 있는 기둥보다 조금 더 무릎을 앞쪽으로 내밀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자극이 안 오면 천천히 뒤로 조금씩 옮겨가면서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바벨을 한번 꺼내 볼 건데요. 스미스 머신은 제자리에서 걸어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손으로 강하게 이렇게 걸어주고 손목을 중립으로 만들어준 상태로 등에 강력하게 패킹을 하고 동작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제 고관절을 접으면서 천천히 한번 내려가 볼 건데요. 동작을 지금부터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골반과 허벅지뼈가 만나는 고관절 부분이 굉장히 많이 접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크게 봤을 때 하체와 상체가 경첩처럼 접히고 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내려갈 때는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엉덩이가 많이 늘어나고요. 올라올 때는 엉덩이가 강력하게 수축을 하면서 상체를 이렇게 세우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허리 모양에 적절한 커브가 있는데 이 커브가 손상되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동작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개념은 나중에 데드리프트를 하시거나 스쿼트를 하실 때도 허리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주시면 좋은 개념이기 때문에 스미스 머신을 활용한 닐링 스쿼트로 척추 중립과 둔근의 사용을 통한 상체를 일으켜 세우는 동작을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팁이 있는데요. 엉덩이에 조금 더 자극을 많이 주기 위해서는 허벅지뼈를 내 몸에서 바깥쪽으로 돌려준다라는 외회전해주는 느낌을 주시면 내려갈 때도 조금 더 탄력 있게 엉덩이에 장력을 주실 수가 있고요. 올라올 때도 둔근을 조금 더 강력하게 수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동작을 하실 때 무릎으로 땅바닥을 강력하게 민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엉덩이가 주도적으로 상체를 일으켜 세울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발로 땅을 민다라는 느낌으로 동작을 수행하시게 되면 허벅지 근육이 훨씬 더 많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발로 땅을 미는 게 아닌 무릎으로 땅을 밀면서 엉덩이를 앞으로 지그시 빼주는 듯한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런 동작을 어떻게 데드리프트에서 활용을 하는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데드리프트를 하면서 아까 전에 배웠던 척추 중립 개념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벨을 먼저 뽑아주시고요. 지금은 임의로 스미스 머신에서 하는 거니까 뭐 아무 데드리프트에서나 프리 웨이트에서도 똑같이 적용하시면 됩니다. 자, 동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우리 허리는 자연스럽게 전만곡이 있습니다. 이 전만곡이 자연스럽게 유지되면서 상체가 숙여지는 모습이 보이시죠? 아까 닐링 스쿼트랑 비교했을 때 상체와 하체가 마치 경첩처럼 접히고 펴지면서 엉덩이가 내려갈 때는 늘어나고 올라갈 때는 수축을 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척추 중립이 깨지면 어떻게 되느냐, 골반은 가만히 고정된 상태로 이렇게 허리가 뒤로 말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허리가 조금만 뒤틀려 있어도 디스크에 큰 영향이 있으니까 절대로 나와서는 안 될 동작이고요. 자, 다시 한번 자세 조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스미스 머신을 활용한 닐링 스쿼트랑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데드리프트에까지 적용을 하는지 봤고요. 어, 오늘 배운 내용은 다른 스쿼트라든지 허리 중립이 요구되는 모든 동작들에 사용이 될 수가 있으니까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